에? 참나, 씨. 아이고, 내가, 야, 참나. 누나, 썸남, 썸녀 구분 어떻게 하나요? 요즘 청년경찰 영화, 청년경, 아이씨. 요, 요즘 청년경찰 영화가 진짜 진짜 재밌대. 그랬을 때 상대방이, 아, 그렇구나. 이러면은, 쌈. 아, 그래요? 같이 보러 갈까요? 이러면 썸. 내가 언제 천년, 내가 언제 청년경찰이라 그랬어요? 예? 언니, 칠, 철수, 철, 철수책, 철수책상, 철책상이라고 말해주지. 참나, 씨. 아이고, 내가, 야, 참나. 어? 어? 저 그런 건 잘해요. 대우로얄, 뉴로얄, 이런 건 잘해요. 무슨 책상이 뭐 어떤 색 책상? 철수 책상, 철수, 철수, 철수 책상, 새총 책상. <laughs> 아니, 진짜 해봐요. 이거 안 된다니까요. 철수 책상, 채통, 탄탕. 네이버에 발음 테스트 검색해봐요. 네이버에 발음 테스트 있어요? 제가 저런 건 진짜 잘하거든요. 여러분 보세요. 안 촉촉한 나라에 안 촉촉한 초코칩과 초코칩, 촉촉한 나라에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간대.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문지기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가서 살아라. 이런 건 잘해요. 저기 계신 분이 밥 빡빡빡빡빡이고 저, 저기 여기 계신 분이 백 빡빡빡빡인데 고려교 고복은 고급 교복이고 고려교 고복은 고급 원단을 사용했다. 중앙의 창살은 쌍창살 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외창창살이다. 작은 토끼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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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는 큰 토끼 토끼. 발음 테스트가 여기 있어요, 여러분. 일 단계 완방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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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방빵. 이 단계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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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 삼 단계 효율로엘 뉴로엘 효율로엘 뉴로엘 효율로엘 뉴로엘 효율로엘 뉴로엘 효율로엘 뉴로엘. 오 단계. 사 단계는 어디 갔어? 이 사람 왜 이래? 오 단계 철수 철 철수 책상 철책상 철수 책상 철책상 철수 책상 철책상 철수 책상 철책상 철수 책상 철책상. 육 단계 난방 방법 변경 난방 방법 변경 난방 방법 변경 난방 방법 변경 난방 방법 변경. 간장공장 공장장에서 일하는 쑥팍팍 쑥편 파편 쌀떡 콩분의 소개로 된장공장 공장장에서 일하는 콩편 파편 콩떡양을 만났다. 우리 집 옆집은 파편 콩떡 쌀 콩떡죽을 쑤었고 우리 집 뒷집은 청편 쌀떡 깨알죽을 쑤었고 우리 집은 검은 깨 검은 깨죽을 쑤었는데 앞집은 파편 콩떡 깨 알참 콩떡 턱 톡죽을 쑤었다 하더라.
삼 단계 박법법법법님이 백법법법님을 상담 담당 선생님이 상 선생님을 <laughs> 추천해줬어. 상담 담당 선생님은 상 선생님을 참 자기가 참치 꽁치찜이 좋다 그랬어. 아, 잘했다.